68번 보고. 68번 쉬워요. 68번. 이거 x1로 가지? 근데 이건 x1이 아니지? 그걸 바꿔야죠? 인수분해가 딱 되지. 이게 x-1, x 플러스 2죠? 그러니까 요게 1 넣어서 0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얘는 처리해도 되죠? 그러니까 이건 3 된 거지, 그치? 응. 요거는 1 넣어가지고 3 됐어. 이 쉬워, 이거는. 예, 3 됐어요? 이게 얼마게?
0.
뭐라고? 9 맞아, 9. 여기가 3이니까 양변에 3을 곱해서 9가 되죠? 됐어? 응, 그 두 가지를 알지. 응? F1이 5지? F'1이 9죠? 저번 시간에 한 거? 됐죠? 이거 구하면 돼. 근데 이게 제곱이네? 이거 제곱인데? 아이디어 있어? 이 제곱이잖아. 이게 2로 할까? 이게 똑같이 생기게 되죠? 똑같이. 이게 똑같이 생기면 이게 뭐야? F prime 4예요. 여기다 넣는 생각으로 하면 돼. 이렇게. 왜냐면, 원래 이게 지저분하면은 치환해야 돼. 치환. 치환해가지고, 그 x제곱이 t가 된 거다? 근데 x가 2잖아. T가 4가 되지. T가 4로 가자? 이거 f prime 4 맞잖아. 그쵸? 근데 이름 오래 걸리니까 똑같이 생긴 거 확인하고 f prime 이거 넣으면 돼요. F prime 2가 아니라 4야. 오케이? 이래야 되는데? 모양이 다르잖아, 이게. 뭐 할래? X 마이너스 곱해. X 마이너스 1 곱해요. 곱해가지고, x가 마이너스 1로 갈 때 이게 x제곱 마이너스 1 되지? Fx제곱 마이너스 5. 이건 그냥 여기다 썼어? 넣어도 되잖아, 이거는. 이게 넣으면 0 되는 거지. 이게 넣으면 0 되는 거지. 얘가 문제지. 얘가 문제지. 이거 넣으면 마이너스 2지. 마이너스 2. 됐다. 됐어. 됐어. 이거, 얘 F를 안 바꿔도 돼? 안 바꿔도 되는 거잖아. 이 자체가 F prime 몇이라 하고? F prime 마이너스 1이라 여기다 넣으면 1이 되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F prime 1이죠. F prime 1이 9였지? 9 됐죠? 그 마이너스 18이에요. 이거 안 어려울 텐데? 모자 왜 쓰고 왔어? <laughs> 근데 한 번씩 이렇게 봐야 되잖아, 그러면. 다시 봐봐. 쉬운 거야, 이거는. 다음에 69번. 문제 잘 보고. 다항함수래. 다항함수는 미분이랑 연속인 거 다 되는 거지. 다항함수는 무적이야. 연속이고 미분 다 돼요. 여기 있대요. 이거 뜻이야겠대요. 요거 위에 2,5다. 2,5의 접선 기울기가 3이다. 접선 기울기가 3이다. 이렇게 돼 있지? 2 넣으면은 얼마야? 2, 그럼 2, 뭐라는 거야? 2, 응, 5F이지, 5FE. 2 넣으면 5FE죠? 이게 된 거지? 근데 이게 5라는 거지. 그리고 5라는 거죠? 그러니까 FE가 1이죠? 됐어? 응. 그 접선 기울기 미분해야 되잖아. 이거 미분해지고, 앞에 거 미분하고, Y prime 쓸까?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가만히, 앞에 거 가만히, 뒤에 거 미분. 미분한 다음에 2 넣으면 되지. 2 넣으면 기울기가 3이래. 그 2 넣게 기울기가 m이라 그러죠, 보통. 2 넣어요. 이렇게 하면 3 나온대요. 됐어? 근데 여기 1이라고 방금 했잖아. 응. 그럼 2네? 2야? 그럼 F'가 얼마게? 2야? 3이야? 응, 5분의 1이에요? 되죠? 응, 이제 fx 위에 점 2,a. Fx 위 2, a에서의 접선 기울기가 b래. 됐지? 그러니까 2 넣으면 f2잖아. 그죠? 2, f2지? 근데 f2가 방금 구했죠? 1이죠? 이게 1이지? 그러니까 a가 1이지? 오케이? 접선 기울기는 f'이죠. F'도 구해놨죠. 5분의 1이죠. 여기 됐어요? 더하면 답이야. 응. 다음 걸로. 집중해서 잘 들어. 이따 또 풀어야 되니까. 뭐 안 되면 말하고. 저 거기 안 되긴 모르겠어요. 이렇게 말을 해. 다음 70번도 잘 읽어보세요. 또 다항함수래. 그 연속이고 미분되는 거야. 다항함수다. 요.
요 식이 있다. 0,0에서 접선 기울기가 양수다. F'0이 양수다. 적혀 있어요, 이렇게? 맞아? 접선 기울기가 양수고 F'4를 구하시오. 이게 됐어? 이게 문제 파악이야? 됐지? 이게 뭐게? F'(x죠? F'x. 이건 F'x 맞아. 이거 뭐지? 이거 뭐지, 이걸? F'0 안 된 말해야 돼. F'0 돼? 안 된 말해야 돼요? 이게 F'0이에요. 안 된 말해야 돼? 다 돼? 알았어. F'0, F'x, 이게 x제곱 플러스 4다 이렇게 된 거야. 오케이? 이걸 왜 줬지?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거? 어떡하지? 이거 어떡하냐면은 x에다 0 넣으면 돼. x에다 0을 넣어볼게. 그럼 f'0이 두 개가 돼버리지? 그럼 이게 4가 돼버리죠? 그럼 f'0의 제곱이 4죠. 그 f'0이 원래 풀마이잖아. 그러면 제곱이 4니까 풀마이잖아. 양수래지. 그 f'0이 2네. 됐다? 그래서 이게 2예요. 이렇게 된 거예요. 2f'(x가 x제곱 플러스 4다. 됐지? 그래서 f'(x가 2분의 1 x제곱 플러스 2자. 그럼 4 넣으면 답이죠. f'4 구하려며. 이렇게 하는 건데, 이거는 내신이고, 내신 때 이렇게 하는 거고, 내신 서술형 때문에, 보통은 지금 넣어. 지금 넣는 게 편해. 정리하고 넣지 말고. 그럼 지금 넣으세요. f'4만 구하면 되잖아. 4, 4, 16이지. 그 20이죠? 그럼 f'4가 얼마게? 10이죠. 그러니까 정리하는 거는 내신 때 하는 거고, 그냥 지금 넣으면 돼요. 구할 것만 확실히 하면 돼. 그러니까 계속 쉬워. 근데 여기 좀 쉬워요. 이제 71번. 또 다항함수고, 다항함수, 보통 다항함수야. 그러니까 미적이 아닌 이상 다항함수야. 다항함수가 있다. g1 플러스 g'1 것이요.
이거 구하시요. 가를 보니까 두 가지라네? 가봐봐. 두 가지라로. 마이너스 1,5 있지? 그러니까 f-1이 0가지? 마이너스 1,5니까? 기울기가 2래. 그럼 f' 마이너스 1이 2야? F' 마이너스 1이 2예요. 네? 됐어. 다음 나보고 fx가 g 마이너스 x다. 이게 됐, 이게 다야. 구하면 돼. 쉬워. 쉬워. 뭐 할래? 구하고자 하는 걸 잘 보세요. 그 다음에 이걸 보고, 그 다음에 이걸 봐봐. 뭐 할래? 한 명이라도. <laughs> 마이너스 1 넣으면 돼. 알았죠? 마이너스 1 넣으면은 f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넣으면 g1이지? 근데 f 마이너스 1이 5였지? 그러니까 얘도 5죠? 이거 나왔어요. 얘가 5야. 하나 끝났어. 되죠? 다음에 여기 한번 더 쓸게. 그 다음 뭐 할래? 이건 어떻게 구해, 이거는? 자신있게 해. 틀린 거보단 나 말하는 게. 말 안 하고 있으면 졸려. 미분하면 되죠, 그쵸? 미분하면 돼요. 오, 자, 한 번 더 해볼게. 이렇게 할까? 이렇게 할까? 이런 게 있어. 미분한다. 미분하면은 이렇게 쓴 다음에 곱하기 어떻게 하라고? 그치, 그치. 요게 x가 아니잖아. 식으로 돼 있으면 이거 미분한 거 옆에다 곱해야 되지. 이렇게. 됐어요? 미분한다. 미분하면은 g prime 마이너스 x 곱하기 마이너스 1. 응. 요게 x가 아니잖아? 미분한 거 옆에 곱하면 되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1 하면 되지? 됐지? 그 x에다 또 마이너스 1 넣으면 끝나요. F prime 마이너스 1은 g prime 1 됐지? 마이너스 1이지? F prime 마이너스 1 여기 있죠? 얘가 2지? 그게 얼마야? 응, 마이너스 2죠? 그 마이너스 2지? 그 답이 나온 거야. 이것만 잘하면 돼, 이거. 이거 많이 했잖아, 이거. 이게 몇 번씩 봐야 된다고. <laughs> 고개 움직이면 조는 걸로 의심돼가지고. 답이 3이에요. 네, 다음 거요.
72번 잘 봐. 72번. 72번은 조금 난이도가 올라갔어. 2차 fx인데 gx가 절대값이 있어. 오, 절대값이 있어. gx가 미분 가능하대. 미분 가능하다. 근데 여기 또 분수가 있네. 이렇게 생겼네. 이게 2다. G1 구하시오. 일단 이걸 볼까? 이걸 보면 혹시 뭐 아이디어 있니? 이거? 이거 보는 순간, 어? 그래야 되네? 이상하잖아. 분모가 0 되잖아. 어떻게 해야 돼? gx가 x를 갖고 있어야 돼. 그 약분되지. 그치? 그러니까 gx가 x 곱하기 이렇게 되는 거야. x 일단 갖고 있어야지 약분이 되지. 됐어? 그리고 gx가 절대값이 있는데 미분이 가능하대. 미분이 가능하대. 이것도 중요한 건데. 이거 있잖아, 이거. 이거. 어떻게 생겼어? 생긴 거. 오, V자죠? V자로 생겼잖아. 이게 V자하고 마이너스 1 근이잖아. 이거 마이너스 1이지. 미분 안 되잖아. 뾰족하잖아. 됐어? 그러면 fx가 이게 추가적으로 뭘 해줬나 봐. 미분 가능하게. fx가 뭘 갖고 있어야 될게? 그게 핵심이야. 알았죠? 이게 x 플러스 1 혼자 있으면 뾰족하잖아요. 응. 그래서 fx가 x 플러스 1을 갖고 있으면 돼. Fx 플러스 1을 갖고 있으면 된다? 그럼 fx 플러스 1의 제곱이 되잖아요? 응? X 플러스 1의 요거 곱하기 요거 이렇게 되잖아? 그럼 x 플러스 1의 제곱 형태가 돼버리지. 아, 이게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모르지만 플러스면 그냥 나와서 이거고 이게 마이너스면 반대로 나와서 이게 되죠? 어쨌든 뾰족하진 않아지지. 이차함수가 되잖아요? 그래서 fx를 갖고 있어야 돼. 근데 gx는 x를 갖고 있어야 돼. GX가 x 갖고 있어야 되는데? 그 fx가 x도 갖고 있어야 돼. 이 생각이 좀 많이 필요해. 쇼로로로로로로로. 그래서 fx가 x도 갖고 있어야 돼. gx가 지금 x를 안 갖고 있잖아. X를 갖고 있어야 되고 x 플러스 1도 갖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최고차항을 모르죠? 됐지? 이게 fx지. 오케이? gx는 절대값 x 플러스 1에다가 fx를 했잖아? 이거 갖다 쓰면 되죠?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면 두 개로 쪼개가지고 마이너스 1보다 클 대로 작을 대로 하면 돼. 크면 그냥 나오지. 그 ax x 플러스 1의 제곱이죠? 됐죠? 이게 마이너스로 작으면 마이너스 붙여서 나오잖아요? 마이너스 ax x 플러스 1의 제곱. 됐지? 응. 저 2를 사용해야 되는데, 2를? 근데 0인데? 0으로 간대. 위에 아래야? 응, 위에 지금 0, 0 여기 있잖아. 이거. 이거 0으로 가잖아요. 그럼 0이 여기 있죠? 그럼 얘 사용하면 돼요. 그 limit를 다시 한다. X분의 그 gx 요거 사용하면 돼. 이렇게 하면 2래지? 응. 그럼 여기 죽었죠? 그 0 넣으면 되죠? 그 a가 2네. 됐어? A가 2야. A가 2가 됐어. 끝났다. 끝났어. G1 구하래지? G1은 위야 아래야? 위죠? 그 G1은 1 넣으면 돼. 1 넣으면 8 나와. 이게 답이에요? 됐지? 이따가 또 한 문제도 못 풀어서 옆에 가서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 다음 73번. 72번만 어려웠어요. 73번도 쉬워요. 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 함수가 있다. 그러니까 미리 한번 풀어보고 와도 된다니까? 좋을 것 같으면은. F3을 구하시오. 가보면은 F0-2는 F'0은 0이다. 나보면 5는 방정식 fx는 2의 실근이래지. 그 F5가 2인 거야? F5가 2죠, 그러면. 근이라며. 그 x에 넣으면 되죠? 슈르르르르르. 자, 봐봐. F0이 얼마인 거야, 그러면? F0이 2죠? F'0 0이죠? F2, 미쳤어? F0이 2고, F'0이 0이고, F5는 2고, 이렇게 많아. 재산이 이렇게 많아. 그러니까 문제가 쉬운 거야. 알았지? 그러니까 이렇게 설정하면 되잖아요.
뭐가 뭐다? C는 2다지. C는 2다. C는 2다. 쪼라라라라. 설마 되려나? 뭐가 뭐다? 오, 돼, 진짜? 오, B는 0이다, 돼? 그러니까 F'0이, 그러니까 미분하면은 이게 B가 그냥 B잖아. 그러니까 0 넣으면 다 죽고 얘만 남죠. B가 0이다네. A만 <laughs> 구하면 돼, 이럴 수가. A만 구하면 끝나네? 그럼 5 넣으면 되죠, 그쵸? 5 넣으면 A 나오지. A 나오면은 F3 구하면 답이야. 이게 답이에요? 됐지? 오, 잘했어. 오, 이거 할 줄 아는구나. 다음으로. 대체적으로 쉬워. 74번도 쉬워. 또 최고차항 계수가 1인, 근데 2차함수밖에 안 돼요. 2차함수밖에 안 돼요. 최고차항 계수가 1이고, 이렇게 생겼다. AB만 구하면 되겠다, 그러면. GX가 있다. GX가 FX고, FX 이렇게 쓸까? 이게 FX고, 분수네? 응? 2x 플러스 A. 근데 얘가 미분 가능하대. 미분이 가능하대. 이게 x가 1이면 말이 안 되잖아. 근데 미분이 가능하대. X가 1이면 큰일 나는데? 값이 없는데? 응. 그래서 얘 위에 거가 x-를 갖고 있어야겠죠? 그래서 2x-1인 거지? 그럼 없어지죠? 그럼 2가 나오죠? 응. 한 번 더 쓸게요. X제곱 ax 플러스 b. 이게 없어지잖아. 그 2만 나오죠? 됐어? 이게 없어졌잖아. 그 a는 얼마야? A가 마이너스 2지, 그리고. 오케이. 이거 구해놨고, 어? <laughs> 여기가 A가 있었구나. A 있으면 안 되지, 그러면. 설정을 잘못했네. 여기 A가 있잖아요. 그쵸? B하고 C 하면 되겠다. 이렇게. GA를 구하시오. 그러니까 G-2 구하면 답이네. G 마이너스, 먼저 마이너스가 여기 있잖아. 두 개를 구해야 되네. 미분 가능하대. 미분 가능하면 두 개 하는 거야. 미분 가능하면 두 개 하는 거다? 뭐하지?
1 넣어서.
어! 맞아. 1 넣어서 같아야 돼. 그 연속이죠. 그냥 미분한 다음에 넣어서 같아야지. 그거 다 나오겠죠. 그래서 쉽다 그런 거예요.
1 넣으면 2네. 1 넣으면 2 플러스 b네. 2 플러스 b랑 2랑 같아야 되잖아. 그럼 b가 0이네? 됐어? B가 0이가 이거 사라졌고, 1 넣으면 2네? 1 넣으면 2 나와야 되는데? C가 얼마게? 너무 암산했어? 2. 여기 1 넣으면 똑같은 값이 나와야 되잖아. C가 1이자. 됐어요? 그 GA 구하랬어요. G 마이너스 구하면 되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2였다 넣으면 되죠? 그럼 5 나와요. 쉬운 거야. 미분 가능하다 그러면은 넣어서 갖고, 미분해서 넣어서 갖고, 이렇게 하면 되지? 또 쉬운 거야. 어? 어디 뭐 잘못됐나? 뭐 잘못 썼나? 이거 왜 안 썼어? 답이 5가 없네, 객관식에. 아! 소리! 미분하면! 미분하면 0이지. 이 미분하면 0이잖아. 이런. 이게 된 거지? 1 넣어서, 1 넣어서 같다. 그럼 b가 마이너스 2죠? 그럼 b 마이너스 2 나왔고, 다시 1 넣어서 같다 하면 돼. 그럼 답이 딴 게 나와. 이제 75번. 75번하고 또 문제 풀 거야. 75번도 아는 애야. 딱 가보면은 아는 애지, 이거. 어디 가부터 할까? 가보면 뭐 하고 싶어?
X, Y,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그것도 잘했어. XY의 0대입, 맞아. XY의 0대입도 괜찮아. 또! 원래 이게 걷다 쓰는 건데? 거기다 쓰는 건데? 알파벳 하나라도 말해봐. H 쓰는 거지, H. 이거 H 쓰는 식이죠. F'X, H. 이거 H 쓰는 식이지. H분의 fx 플러스 H 마이너스 fx 이걸로 하는 거지. 끄덕임을 되게, 되게 세게 하네? 맞아요. 뭐 이러네. 요거야. 이거 x 플러스 h잖아. 그러니까 얘가 h로 변하는 거죠.
이렇게 해요? K가? 옛날에 했었는데, 이거? 슝. 이거 갖다 쓰면 되지? Fx, FH, 예, 그냥 쓰자. AXH제곱, BXH 마이너스 1. 그러니까 이거 빼놓고 오면 안 되잖아. 이거 쓴 거죠, 여기다가. 맨날 이게 죽었자. 되세요? 여기 봐봐요, 여기. AX제곱, AXH, 이렇게 하면 BX. 나머지는 약분이 안 되네? 그 냅둬, 그냥. 이거는 냅둬. 이렇게 된 거야? H0이라며. 이거 죽었죠? 됐어? 이게 이제 F'X잖아. 그래서 F'X가, 이거 눌 거 없죠? 그럼 그냥 쓰면 되죠? 2차식이네. 2차식이야. 2차식. BX. 그럼 얘는 어떤 식이 나올 거야. 근데 아까 얘기를 잘했어. 그러니까 이런 식이 보이면 X하고 Y다 0 넣으면 된다? 아, 안 넣어도 되는 게 사실. 혹시 그냥 되나 봐봐. 이게 뭐게? 이게 그냥 물어보는 거야, 그냥. 혹시나. 이게 뭐예요? F'이잖아. F'이죠? 응. 이거는 F'0. F'0? 이거 안 써도 되죠? 이게 F'0이지? F'0이지? 문자만 H야. 여기 F'0이에요. F'0 돼? F'0이야. 어떤 숫자라는 거야. F'0이 중요한 건 아니야. 되지? 그러니까 F'X가 요거야. 그럼 이제 나를 보시고, 2차 함수인데? 2차 함수인데 1의 대칭이래. Y는 15에서 오직 한 쌍, 응? 1의 대칭이래? 되지? 1의 대칭이야. 1의 대칭인데 이것도 이게 잘릴 수도 있겠다. 좀 작게 그리자.
뭐 이런 모습이죠? 1의 대칭이죠? 근데 y는 15랑 한 점에서 y는 15가 여긴 거지. Y는 15가 여긴 거네? 근데 이거든 이거든 무슨 말을 알려준 거게? 뭘 알려준 거야, 이거?
F prime X는
F prime
아니 그거 F prime.
꼭지점 1,15야. 맞아? 둘 다 꼭지점 1,15죠? 꼭점 1,15라는 거야. 꼭점 1,15. 이거가 꼭점 1,15여야 돼. 이렇게 생겨야 된다는 거지. 그 A만 구하면 되겠다. 힌트 있나? 어머, 힌트 있네? F'0, F' 마이너스 2 더하면 0이네? 문제 봤어? 아, 여기다가 이거 지우면 안 되잖아. 문제에서 이거 하나 더 줬지. 이거 더하면 0이래요. 0 넣는다? 0 넣으면은 A 플러스 15? 마이너스 2 넣는다? 마이너스 2 넣으면 9A 플러스 15? 그 A 떴네. A가 얼마게? 마이너스 3이지? 그러니까 A가 마이너스 3 됐지? 됐어? F prime A 플러스 B 구하죠. <laughs> 되게 말이 길다. 이제 B도 구해야 돼, B. 이거 전개하면 되지. 전개하면 돼. 마이너스 3x제곱이지. 마이너스 2x인데 플러스 6x네? 뭐, 이거 해가지고, 12야? 12? B는 얼마야? B는. 응, B는 6이죠? 응, B가 6이죠? 응, B는 6. F prime A 플러스 B 구하래. 그러니까 F prime에다 이거 넣으면 돼요. F prime이 이거잖아. 이게 완성이잖아, 이거. 여기다 넣어도 되고, 여기다 넣어도 되고. 더해서 넣으면 답이야. 됐어? 알았어. 그럼 풀어보세요.